가성비 좌식 테이블 3가지를 비교 분석합니다. 아이캔, Tavoe, 트레벨 제품의 솔직한 리뷰를 통해 장단점을 파악하세요. 현명한 구매를 위한 정보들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이캔컴퍼니 LPM 라운드볼 1200 원목다리 테이블. 국내 생산의 튼튼함과 부드러운 크림베이지 색상이 조화롭게 어울려요. 지금 49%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우드 무늬의 Tavoe 다용도 거실 테이블. 46% 놀라운 할인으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800x400x300 크기로 거실, 티타임, 사이드 테이블로 활용 만점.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색상의 데이킨 클라우드 거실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좌식 테이블을 13% 할인된 19,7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우드 무늬의 Tavoe 다용도 거실 테이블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47% 놀라운 할인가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좌식 테이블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트레벨 좌식 커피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테이블로 공간을 더욱 멋지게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